네, 오늘은 아동복지론 제7장 아동복지 정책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동과 가족에 대한 정책의 관점, 아동복지 정책의 유형, 아동정책의 분석 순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동과 가족을 위한 정책은 각 국가의 사회적 상황에 따라 다양한 가치 체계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각각의 관점은 특정한 시기에 아동 및 가족 관련 입법과 정책, 또 실천에 관련되어 있으며 정책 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기초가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동과 가족 정책의 관점에 따라서 이렇게 학자들이 다양한 유형으로 분류를 하고 있는데 화면과 같이 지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스 등은 자녀적, 발달적, 이걸 또 제도적이라고도 하죠. 모형, 또 가족 보호, 국가 개입 모형으로 분류를 하였고요. 하딩은 자유방임, 국가 개입, 또 가족 및 친권 보호, 아동 해방 이렇게 네 가지 모형으로 분류를 하였습니다. 웰렌스키와 르보는 자녀적, 제도적 모형으로 분류를 했는데요. 이는 그 위에 다운스 등과 같은 관점, 같은 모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하딩의 분류에서 사분법의 폭넓은 자유방임, 국가 개입, 또 가족 및 친권 보호, 아동 해방에 이렇게 사분법적인 이런 폭넓은 이런 분류를 좀 볼 수 있는데, 네 가지 관점 중에서 자유방임과 아동 해방은 극단적인 관점으로서 자유방임은 19세기까지 서구의 아동 정책에서 볼 수 있겠고요. 아동 해방은 현재 북유럽 일부 국가의 정책에서 볼 수 있는 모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20세기 이후에 현대 국가의 아동 정책은 대체로 가족 및 친권 보호와 국가 개입의 관점 사이에 위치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다운스 등은 가족 보호, 국가 개입 관점이 이 두 가지 관점과 일치한다고 보여지죠. 다운스 등의 자녀적, 발달적, 발달적과 제도적은 이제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관점과 웰린스키와 르보의 자녀적, 제도적 관점도 동일한 분류 방법입니다. 여기에서는 우리가 그 이후에 살펴볼 내용들은 자녀적 관점과 제도적 관점, 그리고 가족 및 친권 보호의 관점과 국가 개입의 관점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아동복지 정책의 어떤 유의미한 어떤 이런 목표, 목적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녀적 관점과 제도적 관점입니다. 웰렌스키와 르보의 사회복지의 자녀적 개념과 제도적 개념이라는 전통적인 이분법적 분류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이 개념에 의하면 자녀적 개념은 가족, 시장기구, 종교, 정치 등 주요 1차적인 사회제도의 기능적 실패를 인정하되 아동복지는 그 기능을 임시로 보충할 뿐이며 아동복지 활동이 사회를 유지 발전시키는데 필수적이다. 이런 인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사회 구성원들 중에서 보호가 필요한 아동들에게 최소한의 보호를 제공하는 아동복지 활동은 자녀적, 또 주변적, 예외적이며 안전망 기능을 수행할 뿐이다. 예, 이런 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가족이나 시장기구와 같은 기존의 1차적인 사회 제도들이 제대로 작동하고 기능해서 아동복지 활동이 필요치 않게 되는 것. 예, 이게 궁극적인 어떤 목표 또 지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한편 제도적 개념은요, 기존 사회제도의 실패, 즉 시장이나 가족제도의 실패는 임시적인 것이 아니다. 예, 위랑은 조금 다른 관점인 거죠. 임시적인 것이 아니고 피할 수 없고 지속적인 것으로 이해를 합니다. 따라서 사회제도의 하나로서 아동복지는 다른 사회제도와 동등하게 사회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기능을 수행하며 그러한 기능이 지속적인 사회활동의 유형으로 조직되고 제도화되는 것이 당연하다고 보는 관점입니다. 아동복지의 필수적인 기능이란 아동 양육을 위한 사회 구성원 간의 상호 부조로서 이러한 기능은 다른 제도가 수행하는 기능과 구별되면서 독립적으로 수행된다고 보는 관점입니다. 예, 자녀적 관점과 제도적 관점은 이렇게 보는 시각이 완전히 다르죠. 예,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아동복지 관련 법을 만들고 또 그 법에 의해서 실천하는데 정말 지대한 큰 영향을 준다고 볼 수 있겠죠. 네, 두 번째 가족 및 친권보호 관점과 국가 개입 관점입니다. 첫 번째 가족과 친권보호 관점입니다. 국가의 개입이 정당화되지만 이러한 개입은 아동의 출생 가정을 유지하고 보호하는 지지적인 형태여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네, 국가가 개입하는 것은 정당하게 봐요. 예, 정당하게 국가 개입이 당연하다, 정당하다. 하지만 이는 제도적인 어떤 이런 국가적 개입의 관점이 아니고요. 아동의 출생 가정을 유지하고 보호하는 것이 사실은 목표가 되는 것이고 그것을 좀 지지해주는 이런 형태의 국가 개입을 인정한다라는 것이죠. 국가 역할을 확대하는 것은 주장하지만 부모로부터 아동을 분리시켜서 대체 보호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대체 보호가 필요하지 않도록 가정에 대한 지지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목표, 목적은요, 가족과 친권 보호예요. 그리고 가족을 유지시키는 거. 그 안에서 아동을 양육하는 것이지, 국가가 개입해가지고 문제가 있는 가정이라고 해서 아동을 분리시켜가지고 뭐 시설에 보낸다거나 이런 어떤 목표를 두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정입니다. 가정에서의 보호. 하지만 그 가정이 제대로 된 기능을 못하고 할 때 국가가 개입해서 오히려 좀 할 수 있도록 지지하고 이렇게 좀 보충해주는 이런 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관점의 한계는 국가나 민간기관의 보호가 필요한 아동의 가정들의 특성은 물리적, 사회적 박탈뿐만 아니라 부모의 개인적 문제에 의한 사례가 많아서 물질적 지원만으로 아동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이죠. 네, 우리가 보면 이제 그 가정에서 보호가 원래는 1차적인 또 목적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는 가정에 개입을 해요. 개입을 하는데 깊숙이 들여다보고 깊숙한 것까지는 개입을 하지를 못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빈곤에 빠진 가정이에요. 가정이 그래서 아동을 제대로 보호할 뭐 이런 처지가 못 돼요. 그러면 그 물질적으로 해결을 해주는 거죠. 뭐 생계비라던가 이런 것 좀 지원해주고 아시겠지만 뭐 교육비, 뭐 의료비 같은 거 그냥 물질적으로 지원해주는 거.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 물질적인 어떤 부족 이런 것만으로 뭐 물리적인 어떤 문제 이런 것만으로 아동 문제가 발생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체적인 것들을 볼 수 있는 어떤 이런 거에서는 좀 미흡한 거죠. 그리고 이제 아동 학대의 심각성을 지나치게 과소평가해가지고 아동을 위험에 빠뜨린다는 이런 비판도 받고 있어요. 제가 이제 음, 사례 관리를 했던 아동 가정의 이제 이야기를 예를 들자면 그 다문화 가정이었고요. 네, 다문화 가정에 이제 그 부모가 아동을 이제 양육을 하는데 어, 보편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뭐 선입견일 수도 있겠지만 그 다문화 가정의 그 부모들이 겪는 것 중에서 이제 가장 힘든 것이 아이들 양육하는 데 있어서, 특히 그 부모와 자녀 간의 의사소통, 이런 것들이 좀 힘들 때가 되게 많아요. 그 아이들이 이제 언어 발달도 좀 늦고요, 늦되고요. 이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조금 우리가 일반 다른 가정과는 좀 구별해서 좀 유심히 살펴야 될 그런 가정이기도 한데요. 저희가 이제 사례관리를 가고 이제 처음에 이제 이야기가 된 것은 아이가 이렇게 조금 멍도 있고, 이제 가정이 좀 어렵다고 해서 처음에 이제 갔었는데 멍도 있고 이제 외형적으로 조금 학대가 의심되는 이런 그 형태를 취하고 있었어요. 근데 처음에 이제 이 부모가 요청한 것은 이제 그 빈곤으로 인한 이제 좀 지원을 요청했었거든요. 식료품 지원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요청했었는데 이제 알고 봤더니 들여다봤더니 이 가정이 이제 경제적인 문제만 있었던 게 아니었던 거죠. 그 안에서 이제 여러 가지 엄마가 아동을 뭐 심하게 본인의 스트레스, 본인의 어떤 문제가 있음으로 인해서 아동을 아주 심하게 학대를 하고 있었죠. 공공연하게 물기도 하고 할퀴기도 하고, 때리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는 이제 저희 그 시에서 또는 또 여러 가지 뭐 국가적으로 개입을 해서 결국에는 분리 조치를 시켰고요. 이 아동은 지금 현재 쉼터에서 이제 안전하게 보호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첫 번째 이제 물질적 지원만을 요청했기 때문에 사실 그분만 해결해 주려고 했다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더 좀 심각한 문제가 있어서 이제 지원해준 그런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듯 아동학대의 심각성을 지나치게 과소평가해서 아동을 위험에 빠뜨린다는 이런 비판을 받고 있는 것이 가족과 친권보호의 관점이죠. 어떻게든 가정에서 보호를 아이를 하려고 이렇게 유지를 할 수 있게 하려고 이제 지원해 주다 보니까 사실은 빨리 이런 경우에는 분리시켜서 아동에게 조치를 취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지나치기 쉬운 그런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관점의 정책적 함의를 살펴보면 부모와 아동에 대한 지지를 강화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국가 개입의 관점입니다. 아동의 보호를 위한 국가의 광범위한 개입은 정당화되지만 국가의 개입은 권위주의적이며 생물학적인 가족의 유대는 존중되지 못합니다. 부모의 보호가 부적절하다면 국가의 개입에 의한 양질의 대체 보호가 선호됩니다.
가정보다는 국가 개입 관점은 국가가 개입해서 아동에게 부모가 하지 못하는 것들, 부모가 제공하지 못하는 것들을 제공하면서 대체 보호를 하는 것을 선호하는 것이죠. 아동은 사회에서 높은 순위, 이제 우선순위를 가진 존재이며 양질의 보호를 받을 권리가 있고 적절한 처우를 받지 못하는 경우에 필요하다면 법적 강제력을 사용해서라도 보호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아동복지가 최우선입니다. 아동을 가장 우선순위로 보기 때문에 아동의 양육에 있어서 걸림돌이 되는 것은 국가가 강력하게 법적인, 제도적인 어떤 강제력을 사용해서라도 개입을 하는 것이죠. 부모 권리보다는 국가겠죠. 이는 곧 또 아동의 복지를 최우선으로 보는 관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 국가 개입의 관점도 한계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한계는 먼저 효과적으로 수행되기 위해서는 사회적 자원이 충분한 배려가 필요하겠죠. 사회적 자원의 충분한 배려. 당연하죠. 국가가 개입해서 가정이 기능을 하지 못할 때 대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사회적 어떤 자원이 많아야 가능한 것이잖아요. 그리고 가정 방문 및 기록, 낙인화 문제, 부모 배제, 시민의 자유를 위협한다라는 거. 네, 부모보다는 국가가 개입해서 그러니까 부모의 권리라던가 뭐 이런 거는 여기서는 사실은 인정을 못 받는 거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부모를 배제시키고 또 이게 어찌 보면 그 안에서 이제 사실은 가족도 자율적으로 그 안에서 기능하면서 해야 되는데 국가가 강제로 개입하는 거죠. 그 자유를 또 위협한다고 볼 수도 있겠고요. 또 국가에서 개입해서 이렇게 보호를 하거나 그러다 보면 약간 낙인화 문제? 네, 일반적인 가정과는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낙인화 문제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자꾸 국가나 어떤 뭐 기관에서 개입을 해서 가정을 또 방문을 하게 되겠죠. 네, 그런 것들도 또 이제 여러 가지 문제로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관점에 또 정책적인 또 함의를 들여다보면 국가가 부모, 아동관계에 개입할 수 있는 강제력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 그리고 아동복지 위기 상황 시 국가 개입에 대한 법적 근거가 이제 확대됐다라는 것, 이게 정체적인 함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2절 아동정책의 유형입니다. 아동정책의 목표는 아동의 보호와 가족의 유지이고요. 정책은 아동이나 가족의 욕구에 의하여 결정됩니다. 아동정책의 목표를 달성을 위해서는 아동복지의 이슈가 정확히 정의가 돼야 되겠죠. 또 다양한 접근 방법과 서비스 유형이 아동을 보호하는 능력이나 가족관계를 강화하는 능력에 기초하여 분석이 됩니다. 아동복지 달성을 위한 정책적 접근 방법은 가족 유지 및 지원 정책, 대체가족 서비스 정책, 아동보호 서비스 정책으로 각각의 고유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가족 유지 및 지원 정책입니다. 아동 양육을 지원하는 정책은 소득 보장에 의한 방법과 서비스 제공에 의한 방법이 있습니다. 네, 물질적인 소득으로 줄 것이냐, 서비스를 제공해 줄 것이냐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이죠. 전체 아동 대상으로 보편주의 원칙에 의한 소득 보장은 사회적 연대의 가치를 두고 있고요. 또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선별주의 원칙은 사회적 효율성의 가치를 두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소득보장에 의한 방법 한번 살펴볼게요. 아동 양육의 지원 범위에 있어서 가족에게 부과되는 아동 양육의 비용은 생계비뿐만 아니라 보육, 또 교육, 의료, 문화활동 등의 비용을 포괄하고 있으므로 다른 형태의 사회보장과는 연계될 필요가 있겠죠. 왜냐하면 이런 것들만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것들 부족한 것들은 당연히 연계돼서 또 지원을 받아야 되겠죠. 정책적 논의로는 아동을 위한 소득보장의 특징은 급여가 아동에게 직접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가족 또는 다른 부양 의무자에게 지급돼서 아동에 대한 소득 지원이 다른 용도로 남용되는가의 어떤 이런 문제죠. 네. 이제 이게 아동한테 <laughs> 직접 주는 혜택이 아니잖아요. 예, 주로 양육자인 부모한테 지원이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수당들이 과연 아동 양육을 위해서 쓰여야 되는데, 예, 다른 용도로 쓰일 수가 있다는 거죠. 현금으로 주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현금 급여를 줄 때는 목적 달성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 나는 아동 양육을 위해서 이 수당을 줬는데 부모는 더 급한 다른 쪽으로 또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다른 용도로 어떻게 이렇게 쓰는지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계속 고민을 해보고 이런 부분에 대한 해결을 위해서 조금 많이 좀 이제 좀 여러 가지 다른 책들 좀 더 아동에게 제대로 목적을 실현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좀 고민할 필요가 있겠죠. 예, OECD 국가 중에서 미국, 터키, 멕시코, 아일랜드를 제외한 모든 국가에서 아동수당 또는 가족수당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아동수당 제도는 2018년에 도입돼서 시행되고 있으며 사회적 취약계층 아동에 대한 아동 양육 지원의 지원 범위는 기초생활보장에서 정한 지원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서비스 제공에 의한 방법입니다. 가족의 기능을 강화시키기 위한 상담과 교육 서비스, 또 문제가 발생한 사례에 대하여 가족에 초점을 둔 상담 서비스, 또 집중적인 가족 위기 서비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대체가정 서비스 정책입니다. 일시적인 대체가정보호로서 가정위탁과 친족보호, 또 주거시설 보호가 있고요. 영구적인 대체가정보호로서는 입양이 있습니다. 가정위탁 보호는 육체적, 성적 학대, 유기, 또 특수한 의료적 욕구들을 지닌 아동을 대상으로 부모와 떨어져 다른 가정에서 보호를 받는 것입니다. 가정위탁은 여러 가지 수준에서 제공될 수 있는데 최근에는 치료 목적의 가정위탁이 복합적인 욕구를 지닌 아동을 위한 집중적 보호 방법으로서 그 중요성이 증대가 되고 있습니다. 주거시설 보호는 지역사회의 그룹홈, 또 주거치료시설, 재활시설, 비행청소년 교정시설 등 여러 가지 형태의 장에서 제공이 됩니다. 가정에서 제공될 수 없는 서비스 욕구를 지닌 정서장애, 행동장애를 지닌 아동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아동의 보다 다양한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시설의 형태가 다양화되고 있으면서 종종 아동의 필요에 의하면 가족을 포함시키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 단순 이제 수용 보호보다는 전문적 가정위탁 보호와 치료 목적의 시설 등 전문화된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대체가정 서비스 정책 어떤 목표로서의 전환이 굉장히 좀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단순한 시설 보호였는데 욕구가 굉장히 다양해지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사회 환경이라던가 많이 변했잖아요. 거기에 맞는 적절한 어떤 프로그램 이런 개발이 굉장히 시급한 우리의 어떤 지금 현재의 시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세 번째는 아동보호 서비스 정책입니다. 아동보호 서비스는 아동의 학대와 유기에 대한 대응으로서 최근에 급속하게 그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미국의 경우 아동보호 서비스는 전통적으로 법적으로 아동의 보호에 관한 책임을 지닌 주나 카운티의 공공기관에 의해서 수행이 됩니다. 해당 기관은 아동의 유기와 학대 사례를 조사하고 아동이 가정에서 안전하게 보호를 받을 수 있을지 또는 다른 보호의 장으로 옮겨서 공공기관의 보호를 받아야 할지를 결정하고 또 사법기관과 긴밀하게 협조관계를 가지면서 아동을 위한 보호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아동을 부모나 기타 다른 보호자로부터 격리시키기 위해서는 국가의 법률에 의한 공권력 개입이 요청이 됩니다. 강제보호 서비스는 아동이 유기되거나 학대받는 사례에 대한 시민이나 사회기관의 신고에 의해서 시작되고요. 아동보호기관은 아동에게 적절한 보호를 제공할 수 없는 부모로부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동을 분리시키도록 법정에 요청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이러한 강제 보호 서비스는 아동의 보호와 부모의 친권 보호라는 두 가지 이제 목표 중에서 이제 아동 보호에 초점을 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또 사회적 관습이나 문화의 차이에 따라서 정책의 방향이나 내용이 다를 수도 있겠죠. 서구에서는 국가 개입과 아동 권리의 관점이 발달하면서 아동을 부모로부터 강제적으로 격리시키는 조치가 제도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아동을 부모로부터 격리시키는 것이 최선의 정책 목표는 아니고요. 친권 보호의 입장에서 아동과 가족에 대한 서비스와 지원을 강화하여 가능한 한 가족의 기능을 유지해야 한다는 관점이 이제 국가의 공권력 개입에 의한 아동보호의 관점과 이렇게 좀 대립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동보호에 관한 가족 책임주의와 자유방임적 관점이 지배적이고요. 공권력에 의한 개입이 아직까지는 서구나 다른 여타의 나라에 비해서는 미약한 실정이며, 최근에 아동학대 사례가 이렇게 증대하고 사회적 쟁점으로 부각되면서 아동학대 방지와 대처를 위한 이제 법적 또 제도적인 어떤 장치의 강화가 계속 요청이 되고 있는 그런 실정이라고 볼 수 그런 이제 지금 현재 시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